안녕하십니까. 낚시꾼 찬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가, 여기가 어디라 그랬지, 현기야 아, 도정지 때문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번주에 핫한 조명기를 몇개 봤고요. 그래서 왔는데 오늘 꽤 많은 분들이 와 계시네요, 생각보다. 지금 오늘은 저기 회사 동료 두 명하고 동출을 했고요. 이쪽에 우리 흉기. 저쪽에 부모님하고 아들이 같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뭐, 어쨌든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그, 뭐라 그래. 갈수기에 하고 상관없이 항상 물이 있는 필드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찾아왔고요, 갈수기에. 어, 어떤지 한번 해봅시다. 저도 처음 와본 필드입니다. 일단 제가 알기로 이쪽은 버징 필드, 저쪽은 직격 필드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버징도 해보고, 병 같이 한번 해보고 가봅시다. 자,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할 일은 버징이 먹을지 테스트해 보는 겁니다. 좀 가벼우니까 훅 비드를 좀껴서 헤비떼에 닿기로 니까 헤비떼에 커버는 혹시 될것 같은데 좀 가벼우니까 헤비떼에 이거 훅 비드를 껴서 무게를 맞추고 일단 제가 좋아하는 커버 낚시를 먼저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는 이 있을라나. 마름이 듬상금성 있네요. 입질 좀 와. 입질 좀 와. 입질도 뭐냐고. 쉐도움이 너무 큰가? 이 동네에 비해? 오케이 오케이 오저 쏠랐습니다 야자 탑을 때리네 이쪽오아 어렵다 영광구에서 올라왔습니다 으조정지베스아 지금 아부드에붙어 있네요 부드에붙어 있어요 으 지금 루어가, 저기, 부들 위에, 부들 위에 붙었는데, 그거를 탑으로 때리네요. 으. 한3차 되는 배스인데, 명강 배스 나왔습니다. 어 배스 있네, 배스 있어. 으. 좋습니다. 딥크랭크입니다, 딥크랭크. 반대쪽에 석축이 좀 있어서, 딥크랭크를 돌리고 있습니다. 딥크랭크를 돌리면, 석축 근처에 있는 애들이 좀 덤벼줘요. 아 그래? 딥크랑크가? 걸었어! 그렇지! 딥크랑크지! 그렇지! 딥크랑크지! 오우힘좀 음. 쓴다! 딥크랑크야! 이거 봐! 어! 빠졌어! 아깝네 아! 딥크랑크야! 석측 무조건 딥크랑크지! 아 근데 드래그를 풀어놨네 청소를 모봐 그렇지. 아 짜치. 아유. 탁 물고 째네. 아유 짜치야. 너 물고 째는 거 봤어 임마. 에이 짜치 임마. 어디서? 사치야? 그치! 오케이 사이즈 다 샀다 오케이 별로 안 큰데? 별로 안커 <laughs> 아, 별로 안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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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내가 하베에서 리필을 쓴다. 으악. 이게 완전 찢어졌는데, 미안하게. 에이 미안해라. 미안해 집이 너무 많이 쪘어. 에이 크랭크로 나왔어 크랭크. 으. 셸로우에 저킹 딱 하니까 들어가는 저킹에 딱들리네아이고 어, 물에 텅퍽이라니 안돼 빽이라니 안돼 짚불이라니. 아, 이 하벨은 오만 걸다 걸어내 <laughs> 내가 원하는 건딱 그냥 거기서 나오는 거라고 어이구, 왜 글로 나가냐 오! 어, 블루 기립지? 블루 기립지? 블루길이 투둑되면 정말 베스 입질 같아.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 없어. 베스는 투둑되면그 다음이 있는데. 짜치 베스도 있네. 아우, 블루길. 짜치 베스들도 있어, 여기. 진짜 짜치다 와베스들 미드치면 엄청 덤비겠네 뭐야 야 짜치 아닌데 <laughs> 짜치네 <웃음> 그나마 짜치 아닌 데스트 그나마 어우 짜치가 힘진수네 나 지금 엄청 쉬는데 일로 와. 일로 와, 마나 진짜 원. 봤어? 반응해? 어! 반응해! 나도 일체를 받았어. 있어 있어. 마름에 불날 때까지. 저가 아니고 저알 아유. 아이... 야. 못 먹냐? 아, 어우 심쿵이야. 아, 무슨 일리네 걸었어. 와, 진짜 컸는데! 짜치가 아니야! 아, 덩어리였어, 덩어리. 짜치인 줄 알았는데, 와. 충분히 매겼는데, 와. 아, 짜치. 충분히 매겼다고 생각했는데, 와. 이걸 뭐냐? 어떻게 이걸 보냐고? 와 미치겠다. 바람도 시원하고 배스도 안 나오고, 아이 좋아. 바람도 시원하고 배스도 안 나. 그렇지? 맞지? 오후 아우, 바를 리까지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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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고 아이고. 아나왔아니다 자, 애기베스 <laughs> 뭐야, 이차아 <2차도> 안돼? <laughs> 3차도 안돼? 으 <laughs> 오늘 힘드네 갈 때는 바람이 데려다줘요 갈 때는 바람이 데려다줘요 바람이 데려다줘요 갈 때는 바람이 데려다 주겠지. 오, 치치 오, 와, 치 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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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짜치. 치 짜치. 짜 <laughs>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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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 자 이렇게 해서 조정기 댐에서 어 낚시를 마쳤습니다. 아, 근데 네, 조정기 댐이 갈수기 시즌에 뭐 내년에도 좀 갈수기 시즌에 한번 와보려고 한번 탐사를 와봤는데 아 쉬운 필드는 아니네요. 쉬운 필드는 아니고요. 오늘 뭐 일단은 제가 알아낸 건 덩어리들은 일단 이그 부들 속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거기 부들 속에 들어있는 것 같고요. 그 나머지 자체들은뭐 그냥 연안에 따라 많이 돌아다닙니다. 아 근데 역시 그 아까 그 버징에 런터급 사이즈를 버린 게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아 가슴이 아프네요. 다음에 또더원 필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얘기. 에이, 조정지전 물은 많아. 여니까 물은 많고, 그런 거 봐서는 나쁜 필드는 아니야. 다음에 한 번, 조용히 한번 파봐야 되겠습니다.